싸우면 남자가 져주는 게 관례고 쿨하고 멋진 거예요. 그렇죠. 근데 그렇, 그렇죠. 근데 정확한 거는 남자의 역할은 싸우더라도 감정의 변화가 없는 거예요. 변화가 없는 것이고, 또 말씀드리면은 싸우지 않게 미리 방지하는 게 사실 남자의 역할이긴 해요. 왜냐하면 누구나 사람들은 마음속에 갈등의 뭔가를 안고 있죠. 갈등은 어디에나 있어요. 근데 이제 갈등을 얼마나 잘 참느냐, 그리고 갈등을 얼마나 잘 방지하느냐, 이 두 개로 모든 연애 그리고 결혼, 심지어 사회 비즈니스, 비즈니스까지 우리가 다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, 이러한 갈등을 잘 핸들링한다는 것 자체가 훌륭한 남자의 캐릭터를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모두가, 그러니까 이거는 연애 관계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가 남자를 통해서 뭘 보고 싶냐 하면은 갈등을 얼마나 잘 중재하는지, 갈등을 얼마나 미련에 방지하는지, 이거를 되게 중요시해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갈등 상황에서 남자가 져줘서 져주는 게 목적이 아니라, 다시 말씀드리면 져주는 것이 목적이 아니에요. 뭐, 뭐냐면 갈등 상황을 중재시키는 것을 목적이기 때문에 져준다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예요. 근데 져주는 게 아니라 정확히는 뭐다? 갈등 상황을 중재하는 것을 여자분들도 남자에게서 원하고, 온 세상이 남자분들에게 높은 가치의 남자분들에게 점수를 매기는 것은 갈등 상황을 얼마나 해소할 수 있는지를 보는 것이다.